쉬는 시간도 못 주고, 미, 못 주고 미안해. 저 좀 열까? 너무 더운데?
선생님, 선생님 뜨거워져서 그래요.
죽을 것 같은데? 왜? 아, 그런가 봐. 자, 할게요. 자, 이 내용은 엄청 쉽습니다. 여기는 슈퍼마켓이에요. 여러분들 배고프죠? 뭐 좋아해요? 사과 좋아해요? 오렌지 좋아해? 바나나 좋아해?
바나나.
<laughs> 고마워, 대답해줘서. 아니, 근데 사과가 좀 그 미국 이런 영어권 나라에서는 되게 좋은 과일인가 봐. 이 사과가 나타내는 그 의미도 되게 좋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폰 거기가 애플인가? 뭐 그런 생각도 해봤- 해봤어.
음.
되게 좋은 일 있으면 사과가 선물한다. 옛날 사람들은 그랬다고 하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생각해서 이런 말 들어봤어요. 일일 일 사과 굉장히 몸에 좋다는 말. 그래서 매일매일 사과를 먹는 사람이 있다 생각해 봅시다. 근데 사과가 너무 비싼 거야. 그래서 이, 사, 이 글을 쓴 사람은 아니 그럴 거면 굳이 사과를 먹어야 되냐. 제철 과일 다른 거 먹으면 좋지 않겠냐. 뭐가 좋아요? 돈. 얘는 일 년에 천사백육십 달러, 얘는 칠백삼십 달러, 얘는 삼백오십 달러인데 다른 거 먹어도 괜찮지 않겠냐. 자, 이런 글입니다. 내용은 쉽죠? 들어가 볼게요. 자, is there any more virtuous practice? 얘들아, virtuous 무슨 뜻인데?
효력이 있는, 효력이 있는.
어떻게? 아, 맞아. 원래는 미덕이란 뜻이잖아. 미덕의, 덕이 있는.
아, 네.
근데 여기서는 효력 있는 할 건데 덕이 있는 해도 괜찮아요. 자, 효력 있는 practice 뭐 관습 이런 건데 실천이라고 한번 해보죠. 관습이라고 해도 돼. 자, 좀 더 효력 있는 실천이 있습니까? 뭐보다? 사과를 먹는 것보다. 뭐보다? 어떻게 해요? 하루에 한 번. 괜찮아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의도가 뭐야? 얘들아, 하루에 한 번 사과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어?
없어요.
<laughs> 라고 하는 건 어떤 얘기야? 하루에 한 번 사과 먹는 게 진짜 좋다 이런 얘기예요.
좋다. 네.
괜찮죠? Maybe not, 아마 없을 거야. 더 좋은 건 없을 거야 라고 해놓고 뭐라고 했냐면 unless it's eating a banana instead.
만약 먹지 않는다면
그치. 뭐를 먹지 않는다면 대신에 바나나를 먹는 것이 아니라면.
바나나.
이게 무슨 말이지?
그건 또 좋다.
그렇지. 얘들아, 사과를 하루에 한 번씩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어? 없어. 바나나 먹는 게 아니면. 그 얘기는 바나나 먹는 것도 짱 좋다는 얘기입니다.
좋다.
그쵸?
네.
자, 이 바나나 먹는 게 짱 좋다는 게 좀 유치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약 주제를 내포하고 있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래서 요것도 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또는 다른 과일. 대체 과일이라고 쓰는 게 좋긴 한데 이 대체라는 말이 여기서 핵심이어서. 자, don't fall into the trap. 아, trap. 여긴 좀 글은 쉽다. 자, 빠지지 마십시오. 어디에? trap.
함정.
어, 함정에. 근데 무슨 함정? Buying the same fruit. 똑같은 과일을 사는 함정에 빠지지 마십시오. Every after week. 매주.
Just because. 아니, 왜 똑같은 과일을 맨날 맨날 사는데? You are in the habit. 네가 습관 안에 있기 때문에. 근데 무슨 습관이요? Always packing an apple for lunch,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because 세모 해볼까요? 주어 동사 표시해볼까요? 네가 습관이 있기 때문에 맨날 맨날 사과를 사는 거야. 근데 무슨 습관? 항상
점심을
그치, 점심으로 사과를 싸는 습관.
사과를 준비하는.
그래서 of 다음에 ing 이렇게 걸리는 거고 always는 중간에 있는 거예요. 동명사겠죠? 자, 그럼 삼 번은 무슨 얘기인데? 네가 점심 식사로 사과 싸는 습관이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매주 똑같은 과일을 사는 그 함정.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별로다. 그런 함정에 빠지지 마. 사 번 A large red delicious might. 얘들아, 이 large delicious, 그 red delicious 찾으니까 홍과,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는 빨간 사과를 red delicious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큰 홍과는, 빨간 사과는 아마도 얘들아 cost가 자타동사 다 되는데 여기선 자동사로 쓰였어요. 그냥 값이 나가다. 얼마나 값이 나갈 수 있어? As much as one dollar. 자, as much as는 뭐뭐만큼 많인데 최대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네.
최대 일 달러. 옛날에 쓰였나 봐. 일 달러면 싼 거 아니야? 최대 일 달러까지 가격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depending on 줄 쳐볼까요? 이거 무슨 뜻인데?
계절에 따라, 뭐에 따라.
어, 뭐뭐에 따라서. 한 번만 말해도 돼. <laughs> 자, 뭐에 따라서?
계절.
계절에 따라서. 이게 뭔데? 계절마다 그 제철 과일은 좀 더 싸잖아요. 그래서 계절에 따라서 값이 좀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 달러가 여기서 되게 많은 거예요. 왜냐면, 아이고, 아이고. 자, 이 when이 뭔지는 좀 이따 알려줄게. An orange might cost half as much. 오렌지는 as cost가 동사죠. 자야 타야?
자.
자동사야. 자, 얼마만큼 가격이 나갈 수 있어? 반만큼 가격이 나갈 수 있어. 반만큼 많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오렌지는 얼마 정도 한다는 거죠?
반값.
그러니까 영 점 영 점 오 달러니까 오십 센트.
사과에. 오.
그쵸? 오십 센트만큼 가격이 나갈 수 있는데 요거야. 그럼 이때 when은 뭘까요?
네? 할 때.
아니야. 시즌을 설명하는 관계부사.
아,
뒤에 완전한 문장이어서 when입니다. which 안 돼요. 왜 완전한데? cost가 자동사니까. 됐지?
네.
어, 계절에 따라서 어떤 계절에는 일 달러까지 할 수 있어. 근데 그 계절에 오렌지는 오십 달러밖에 안 할 거야. 이 얘기라고요. 자, 그리고 바나나는 심지어 only a fourth. 이제 바나나 다음에 cost가 빠져 있는데 뭐 그냥 안 써도 알 것 같으니까 안 쓴 거고 오직 몇 달러 한다?
네.
A fourth는 뭐죠? 얘들아, a는 one이랑 똑같아.
사분의 일.
기수서수예요. 기수서수는 내가 뭐라 그랬어? 분수라고 했지. 기억나?
네.
그럼 결국에는 뭔데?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니까 몇 달러? 이십오 센트 정도 되겠네.
맞지? 이십오. 일 달러는 사분의 일 이십오 맞잖아.
수학 잘하시네요.
그치? 언제 잘하지? 내가 승윤이보다 잘하는 것 같아. <laughs> 승윤이 방학 때 그 더하기 틀려가지고 고통받고 있잖아, 요즘에.
예.
자, 오 번 한번 해볼게. If that's the case. 만약에 그게 이때 케이스는 사실이라고 가자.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take a minute. 한번 시간을 가져봐. 자, 명령문이니까 take 써주고요.
음, 물 누가 뭘
근데 무슨 시간을 가져봐? 봐봐. 너 맨날 사과 사잖아. 근데 사과는 이천 원이야. 딴 건 천 원밖에 안 하고 오백 원밖에 안 한다고. 이게 사실이면 일단 생각 한번 해봐. 뭐라고 이제 설득하겠어?
어, 바나나가 더 좋지 않아?
어, 바나나도 사서 괜찮잖아. 이런 얘기를 하겠죠. 자, to ask 묻기 위해서.
위에서.
위해서예요. 아, 무, 물을 해도 상관은 없어. 잠깐만. 위해서라고 하자. 위해서. 근데 왜 yourself야? 왜 you는 없는데 yourself예요? 명령문의 주어는 어차피 you다.
왜냐면 음,
그치? 그래서 재귀대명사 써줘야 되고. 그냥 표시만 할게. 자, 네 자신에게 뭘 물어봐? Is having an apple really worth four times as much as having a banana instead? 주어가 뭔 것 같아? 한숨 쉬지 마.
Having an apple.
<laughs> 다 들었어. 한숨 쉬지 마. <laughs> 자, 사과를 사는 것이 이때 have는 사는 걸 얘기하겠죠? having이라는 동명사 주어니까 are이 아니라 is겠지. 의문문이고.
맞습니다.
네. 자, 사과를 사는 것이 진짜 뭐한가? worth가 주격 보어일 거예요. 진짜 뭐한가?
같이 있는가?
그치. 가치 있는가? 얼마만큼? 얘들아, 이거 기억나?
바나나를
Four times as much as 이거 기억나요? 네, 뭐였지?
바나나를 네 배.
뭐라고 불러야 했지?
네?
뭐, 뭐, 뭐. <laughs> 배수사 원급 비교.
배수사.
자, 해석은 어떻게 하는데?
네 배만큼 많이.
네 배만큼 많이. 그냥 네 배만큼 하면 돼요. 왜 네 배라는 말을 쓰는 거야? 지금 사과는 일 달러고 바나나는
바나나 영 점 이오 센트
그치, 영 점 이오니까 지금 네 배잖아, 딱.
달러.
그치? 그래서 뭐 하는 것만큼요? 바나나를 대신에 먹는 것만큼 사는 것만큼 진짜 이득이 있을까요? 그래?
아니요.
어, 네 배만큼 이득이 있을 것 같진 않아.
맞죠?
둘 다 뭐 영양소 풍부하겠지 뭐. 그런 얘기잖아요.
네.
계속 해볼게요. Put another way. 다시 말하면 다르게 말하자면 in, in other words랑 똑같은 거 안 써도 되지? 다르게 말하자면 모르는 사람 쓰고요. 사 분 남았어. If you're a family of four 여기가 주어고 얘들아, 이 if는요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가정법에 그 폼을 따라가주면 돼.
내, 내 가족.
<laughs> 내 가족 맞아. 난 또 내가 말하기도 전에 네, 네 이러는 줄 알고. <laughs> 자, if 동그라미 쳐볼게. 그 다음 동사는 substituted.
대체하다.
그치. 만약에 나- 사 인 가족이 대체한다면, 지금은 안 하고 있겠지만 만약에 한다면, 자, 가정법, 미안. 가정법이 아니라 가정법 과거라고 쓸, 쓸게.
그러니까 쓸 때는 과거 동사 써야지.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 현재로 해줘야지. 기억나죠? 자, 뭐를 대체한다면?
덜 비싼.
아, 이것도 중요한 거 있어. 아, 또 해줘야 돼.
덜
좀 칸 좀 넉넉한 데다 써라. 아, 그리고 오른쪽에 정리는 안 할 거예요.
네.
이 내용 쉬워서. Sub, s, t, tu, t, B, for, A. 내가 굳이 B를 먼저 쓴 이유가 있겠지.
맞죠. A를 B로 대체하는.
요, 어떻게 알아?
네. 그 provide랑
어, 맞아. A를 B로 대체하다. 그러니까 A를 하겠다는 거야? B를 하겠다는 거야? B를 하겠다는 거야.
B.
A를 치워버리겠다는 거야. 그럼 이렇게 쓰면 A 자리에 애플이 들어가야 되고 B 자리에 바나나가 들어가야 돼.
네.
맞죠? 자, 이거는 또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substitute, 그치.
A with B?
A with B 또는 substitute를 replace로 바꿀 수도 있고요. 뒤에는 똑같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네 가족이 뭐를 어, less expensive banana, 그치, 덜 비싼 바나나를
그 덜 비싼 덜 비싼. 네. 네.
아, 바나나로 뭐를 사과를 대체한다면 가정 한번 해보자.
바나나로 사과로.
하루에 일 달러고 사람이 네 명이니까 계산을 해보면 you'd say, save. 그럼 이때 you'd는 뭐의 줄임말이겠어? 이게 가정법이니까.
Would.
그치. you 조동사 과거의 줄임말이겠죠. had 절대 안 되겠죠.
네.
자, 너는 절약할 거야. 얼마를? 천백 달러를 계산해보면 그렇대요.
일 년에
일 년에. 괜찮아요? 그 다음 without 두 개 나온다. without 첫 번째 하나 동그라미 할게. 그 다음에 and하고 또 without 두 개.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 없이 돈만 더 save 할 수 있을 거야. 되게 좋잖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자, 뭐 하는 거 없이 첫 번째는 making any other changes. 어떠한 변화를 이루는 것 없이.
변화 만드는 것이 이 예산을
뭐에 대한 변화요? 너의 예산의 변화 없이. 그리고 또 뭐 없이? shopping around. 쇼핑하러 돌아다니는 것 없이.
돌아다니는
그냥 돈만 천백 달러나 save 할 수 있을 거야. 얼마나 좋니? 자, it's important to note. It가 가주어, to note가 진주어. 노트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야?
행복하다.
알아차리다. 어, 뭔가를 아는 것이, 주목하는 것이, 주목하다 이렇게 해볼게요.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때 that은 주목하는 거 내용이니까 접속사예요. 진짜 주어는 that이 아니라 to note고. 그러니까 뭘 좀 알아라 이제. 이거 알아야지 중요하지. 자, 뭘 아는 것이 중요하냐면 the prices in this example. 이 예시에서의 예, 그 가격이 그러니까 내 말이 왜 맞냐면 지금 내가 예로 든 이 가격이 있잖아. From the same supermarket. 같은 슈퍼마켓에서 나왔다는 게 중요해. 너희 이거 좀 알아줘. 아니, 봐봐. 어, 사과는 일 달러고 그 바나나는 이십오 센트야. 근데 바나나를 저기 이제 영덕이 유명, 영덕에 싸가지고 영덕에서 사왔어. 그럼 이게 의미가 있어? 의미가 없잖아.
없어요.
그 가는데 더 비용이 들지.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슈퍼마켓의 가격이 이 정도라는 게 중요한 점이야. 그러니까 너는 안 돌아다니고 돈을 확보할 수 있어. save할 수 있어. 이 얘기잖아. 괜찮죠? 자, 마지막 문장 갈게요. 자, shopping at numerous stores. 어떻게 해요?
수많은 가게에서 쇼핑하는 게
가게에서 쇼핑하는 것이 주어는 stores가 아니라 쇼핑이니까 isn't가 되는 거지. 자, 필요하다, 필요하지 않다? 필요하지 않아. 그냥 같은 가게에서만 사도 바나나가 훨씬 더 싸. 됐죠? 자, 뭐 할 때?
네가 알 때.
어, 네가 알 때. 뭐를 알아야지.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바나나가 싸다는 거 알아야지 같은 장소에서 여러 개를 살 거 아니야.
뭐. 네.
그래서 네가 알 때, 어머나 세상에, 오타가 났나 봐. No 다음에 <laughs> 고마워, 웃어줘서. No 다음에 that이어야 되는데.
네, 맞아요.
아까 전에 그거, 그치, 진우가.
네.
No 다음에 that일 줄 알았는데 what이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한번 읽어볼게요. 네가 뭐뭐를 안다면, 이때 when은 안다면 이런 의미예요. 뭔가만 이것만 알면 돌아다닐 필요가 없어. 이 얘기거든요. 뭐를 안다면?
간단한 대체품의 가격이 무엇인지
What the cost of simple substitutions are. 이 뭐지?
간단한 대체품의 가격이 무엇인지 안다면.
그렇지. 가격이 무엇인지 안다면. 잠깐만요. 자, 가격이 어떻게 되니 할 때 너희 어떻게 해? 그 물건의 가격이 어떻게 돼? What?
What the cost are
What does the cost cost
is
아, does가 아니라 가격이 무엇이니 어떻게 되니? What is the cost?
is
이렇게 묻는단 말이야. 근데 이걸 지금 뭘로 쓴 거야? 간접의문으로 쓴 거예요. 알겠지? 지금 이 가격이 주어다. 이걸 동사로 생각하면 안 돼. cost 동사도 있지만 여기선 주어예요. 명사야.
네.
그래서 의, 주, 동사 어디 있어? are 여기가 동사인 거야.
R
자, 별표. 자, 뭐의 가격을 알기만 한다면 돌아다닐 필요 없다. 그 of부터 가로 substitution, 이거 중요한 단어 substitution.
간단한 대체품.
그치. 그 간단한 대체품에 빨간색으로 할게요. 중요. 아, 이 다 빨간색 해야 돼, 어차피. 중심 문장이라서. 간단한 대체품의 가격이 뭐, 무엇인지 안다면 괜찮아? 돌아다닐 필요가 없다.
자, 뭐라는 점에서, 어떤 점에서 가격이 한다, 가격을 한다면 in terms of variety and size.
종류와 크기.
어, 다양성과 종류와 크기에 대해서 네가 가격을 좀 알고 있으면, 아니 바나나가 요만한데 이십오 센트고 사과는 이만한데 일 달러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근데 종류와 가격에 대해서 비교했을 때 가격을 알고 있으면 너는 돌아다닐 필요가 없다. 자, 가격이 무엇이냐 할 때 의주동 동사에 또 are인 거 여기도 중요해요. 내가 아까 does를 잘못 써서 뭐뭐이니 할 때는 비동사 써야 되잖아. 맞죠? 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 벌써 삼 분이네. 자, 제목은 우리 집에서 쓰, 써도 괜찮을까?
네.
네, 미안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끝. 어, 너무 힘들었어? 아, 고생했어.
아, 벌써. 예, 벌써
우리 윤지가 그렇게 크게 하- 한숨을 쉬는 건 또 내가 또 처음 봤네.
아니, 한숨이 아니었어.
한숨이었어. 누가 봐도 한숨이었어. 그지?
아니, 이렇게 나이 들수가 있다.
어쩐지 안 보이더라 아까.
안녕, 잘 가.
영발장자.
안녕.